이번 감사절의 새벽에 주님께서 들려주셨던 팔복의 말씀 보겠습니다. 팔복, 그러면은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성도들의 삶의 메시지이지요. 우리 새벽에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5장 3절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이란 말씀 잠시 살펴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예수님께서는 이미 비유를 통하여서 심령이 가난한 자의 삶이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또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기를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바리새인의 마음은 참으로 부요했습니다. 그 마음에는 자신으로 넘쳐 있었고 교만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의 부한 마음의 기도를 거절하셨습니다. 또 한 사람 세리는 성전에서 구석에 섰습니다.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흐느꼈습니다. 세리는 자신이 죄인인 줄 알았습니다. 자기 부족과 자기 더러움을 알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마음이 참으로 가난했습니다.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가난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니 자신의 죄는 너무 커 보이고 자기 의는 너무나 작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의를 생각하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은 이런 것입니다.
심령의 가난은 자기를 주님 앞에 겸손하게 만듭니다. 심령의 가난은 자기가 죄로 인하여서 죽어 마땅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비 외에는 소망이 없는 줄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입니다. 죄를 인하여서 애통해하는 마음, 성품이 온유하게 되고 의에 주리게 되고 남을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청결해지고 화평케 하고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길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바로 팔복의 첫걸음이 바로 심령이 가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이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있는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라고 합니다. 가난한 자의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천국으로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천국이라고 할 때에 죽어서 가는 그곳을 말하는가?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먼저 심령의 천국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천국이 되는 심령 천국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성도의 삶은 지옥 같은 현세의 삶에서 살다가 죽은 후에 천국 생활으로 돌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변화를 추구하다가 사모하다가 천국에 들어가는 겁니다. 변화를 추구한다, 사모한다. 바로 심령의 천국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1장 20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 아닙니까? 이미 너희 마음에 임했다고 했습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이미 마음에 천국이 임했다 이거지. 천국이 내 마음에 있으니까 그것을 사모하는 겁니다. 먼저 심령 천국이 이루어지는 걸 말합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너희 안에 이미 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될 때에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마음에 임하게 됩니다. 나는 죄인이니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 마음에 이미 천국이 임했다 이거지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이미 마음의 천국이 임한 걸 말합니다. 이것을 가리켜 심령 천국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교회 천국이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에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권면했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지어져 간다고. 만들어져 간다. 천국이 만들어져 간다고 합니다. 지상교회는 바로 천국의 모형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성령이 역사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성도들이 사랑과 화평을 만들어가는 천국의 그림자다, 모형이다 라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심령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심령이 가난한 자는 교회 천국을 경험하게 된다. 천국이 내 마음속에서 만들어져 간다 이거지. 교회를 통하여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늘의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사도행전 7장 59절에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죽고 난 다음에 가는 곳 천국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과 4절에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하늘에서 장차 우리가 거하게 될 천국을 말하는 겁니다. 심령 천국과 교회 천국이 그림자라면은 저 하늘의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바로 실체입니다.
저 하늘나라의 천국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내 마음에 건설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에 건설을 하고 그것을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하는 성도님, 감사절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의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천국을 마음에서, 교회에서, 그리고 하늘에서 누리게 되는 은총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아침이 되도록 하십시다. 기도합시다.